마법을 통한 마도공학이 발전해 총기류가 보급되고 산업혁명이 진행된 세상, 마나를 이용한 기동장비를 사용해 신체 능력을 향상시켜 근접전을 치르는 기술이 주가 되는 세상에서 어릴 적 흑마법사이자 범죄자에게 가족을 잃은 주인공은 범죄자를 잡는 특수대에 소속되어서 팀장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스토리는 뭐 소설 제목이 썸타는 천재 사냥개이니 썸타겠죠 뭐. 오늘 리뷰할 소설은 썸타는 천재 사냥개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팔십사 화까지 보았습니다. 예전에 리뷰한 악역이 여주인공을 구입했다를 쓰신 작가님의 신작으로 이번에는 마법을 통한 마도공학이 발전해 현대에 가까운 과학기술력을 가진 세상에서 진행되는 소설로, 주요 스토리는 여러 범죄를 저지르는 테러 조직인 흑마법사 집단과 그 흑마법사들을 사냥하는 특수대에 속한 주인공이 여러 작전을 수행하며 과거 자신의 부모를 죽인 범죄자를 찾아가는 게 메인 스토리인데, 표지도 남캐랑 여캐 한 명씩이고 제목도 썸타는 천재 사냥개이니 당연히 연애 요소의 비중이 꽤 높은 순애물일 거라 생각하고 소설을 보기 시작했죠. 예상대로 도입부부터 딱 봐도 히로인인 것 같은 여캐가 나오고 무난하게 주인공하고 엮이면서 진행되는데, 좀 더 소설이 전개되니 히로인의 비중이 갑자기 사라집니다. 정확히는 주인공이 특수대 팀장으로 흑마법사랑 싸울 때는 히로인이 아예 등장을 안하고 쉬어가는 파트에서만 가끔씩 나오죠. 뭐 그래도 히로인과 주인공 배경 설정상 이상한 전개는 아니라 그냥 넘어갔는데, 좀 지나니 주인공이 다른 여캐랑 엮이고 의미심장한 떡밥도 나와서 뭐지? 순애물이 맞나? 혹시 하렘인가? 이 제목에 이 표지인데 하렘인 게 말이 되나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순애물이 맞는 것 같긴 하니 순애물을 기대하셨던 분들은 걱정 안 해도 될 듯 합니다. 이제 다른 메인 스토리에 대해 말해보면 앞에서 말했듯 범죄자들과 싸우는 전투 파트에서는 연애 요소의 비중이 아예 사라지죠. 초반에는 너무 극단적이고 평면적인 악당들만 반복해서 나와서 스토리는 어두운데 소설 내용은 너무 가벼워 보여서 약간 아쉬웠는데, 뒤로 갈수록 깊이 있는 스토리나 설정들도 나오고 아주 가끔 개연성이 살짝 아쉬운 요소도 보이지만 딱히 거슬릴 정도는 아니라 무난하게 괜찮은 작품입니다. 연애 파트에서는 또 달달할 때는 달달하게 잘해서 악당들과 싸우는 특수부대 주인공 설정과 순애물을 좋아하면 별 기대 안하고 봐볼만한 소설인데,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이 소설에서 가장 호불호가 심하게 갈릴 것 같은 건 고구마와 사이다를 주는 방식입니다. 자세히 설명하면 이 소설의 스토리 전개 방식은 일단 겁나 큰 고구마를 독자들에게 먹이고 사이다는 아주 천천히 나중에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사실 이런 전개가 예전 창작물들에서는 흔한 요소인데 일일 연재 편당결제 시장 특성상 웹소설판에서는 많이 없어진 전개 방식이죠. 그런데 이 소설은 적대관계인 악당이 도망쳐서 바로 다음 에피소드가 아닌 한참 나중 에피소드에 등장한다든지 큰 고구마를 심어두고 해결 안 한 채 다른 에피소드들 전개하다가 소설 후반부에 가서야 큰 에피소드에서 써먹는 그런 방식의 전개를 사용합니다. 이런 전개가 잘못된 건 아니지만 싫어하는 독자들이 많은 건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방식의 전개를 신경 안 쓰거나 좋아하시는 분들이 봐야 하는 작품입니다. 소설 초반부를 보면서 세계관도 그냥 그렇고 악당들은 지나치게 극단적이며 평면적이라 좀 많이 아쉽다고 생각했는데 최신화까지 보고 나니 세계관도 나름 잘 짜놓았고 평면적인 악당들은 계속 나오지만 단순히 선과 악을 나눌 수 없는 깊이 있는 스토리도 나와서 고구마 부분이 호불호 갈리는 것만 빼면 무난한 작품이라 생각이 드네요. 제가 매기는 썸타는 천재 사냥개의 평점은 세계관 이 점 오 점, 스토리 전개 이 점 오 점, 주인공의 지능 이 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이 점, 소설의 분위기 어두움, 연애 요소 보통입니다. 리뷰 총평은 순애물, 범죄자 잡는 특수부대 설정을 좋아하시고 고구마 잔뜩 주고 한참 뒤에 처리하는 전개가 괜찮으신 분들은 한번 봐볼만한 소설이었습니다.